자, 나기사 한번 수영복 먼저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 휴양은 잘 즐기고 계신가요? 덕분에 푹 쉬고 있어. 고마워. 그럼 최대한 조용히, 절대로 들키지 말고 빠르게 제 텐트로 와... 어? 텐트로? 이 자식, 이 자식! 달이 아무리 예쁘더라도, 어? 여름밤이더라도 이 자식아, 너는 학생이고 나는 선생이야! 에피소드 일, 은밀한 부름. 요청대로 최대한 은밀하게 나기사의 텐트로 이동했다. 아, 오셨군요, 선생님. 낮에, 낮에 부른 거야? 밤이 아니었어? 낮부터? 나기사? 혹시 오시는 길에 다른 분들의 눈에 띄거나 하진 않으셨는지요? 아, 주변에 아무도 없는 걸 보고 왔어. 다행이군요. 그리고 선생님을 뵙고자 한 것은 다름이 아니라... 왜? 이것 때문입니다. 왜, 왜, 왜? 너 표정 왜 그러냐? 어? 눈을 왜 그렇게 떠? 그렇게 말하며 나기사가 테이블 위에 올린 것은 즐거웠어요. 선생님과 함께한 업무 처리. 웬 서류들이야, 어? 급하게 처리해야 할 트리니티의 행정 서류들입니다. 일단 휴양을 위해 대부분의 업무는 학교에 남아계신 분들께 인계를 해두고 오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저의 손을 거쳐야 하는 업무들이 어쩔 수 없이 발생하더라고요. <laughs> 이거 들고 오느라 천장대에 등장한 거였구나. 어? 이거 서류 더미 들고 오느라 이 녀석아! 그건 전부 세이야가 맡아달라 그랬잖아! 그래서 염치불구하고 선생님께 도움을 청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실례가 되었을까요? 그럴리가. 그럴리가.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이 서류들을 종류별로 분류하는 것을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나기사를 도와 빠르게 업무를 해결해갔다. 바다까지 와서 서류 분류 작업이라니. 어, 선생님이 도와주시니 순식간에 끝났네요. 괜찮아, 나기사. 선생님은 앞으로 밀크티 먹을 때 우유 먼저 탈 거야. 아니, 홍차 먼저 탈 거야. 이것이 어른의 관록이라는 것일까요? 아마 <laughs> 과로가 만들어준 관록일 거야. 아유, 휴가까지 와서 일을 해야 된다니 선생님 허리 디스크 생기겠다. <laughs> 선생님과 저 사이에도 닮은 점이 한 가지 있었네요. 그런데 아까는 왜 조용히 와달라고 했던 거야?
그 부분이 신경 쓰이셨군요. 그래, 신경 쓰였다고. 어? 텐트로 와달라고 하는데 그럼 안 신경 쓰이겠냐? 아시다시피 이 해변은 휴식과 여유의 공간. 모두가 자기의 일은 잠시 내려놓고 휴양을 즐기는 곳이지요. 그런 곳에서 누구 한 명이 일을 하기 시작한다면 다른 사람들은 불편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하지 마 그냥! 풀밭에 여유롭게 누워있는데 옆에서 밭을 갈면 자기도 왠지 잡초는 뽑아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잖아요. 확실히 옆에서 일하고 있으면 마음 놓고 놀기 어렵지. 그래서 다른 모두의 눈에 띄기 전에 빠르게 업무를 처리하려 했던 거예요. 나는 희생양이고 그냥 어? 어차피 천장에서 선생님이 나 데려갔잖아요. 나는 이미 잡힌 물고기니까 선생님이 뭘 할 수 있는데요. 다른 분들께 불편함을 선사해드리고 싶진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선생님께도 은밀하게 부탁드린 것이고요. 배려심이 깊구나 나기사는. 음, 배려심이 아주 깊어. <laughs> 제가 대접, 대접받기를 바라는 대로 타인을 대하는 것뿐일걸요. 그럼 선생님한테 어떻게 대접받을지는 알고 있지? 에? 하지만 어쨌든 제가 선생님께 폐를 끼친 자, 것 자체는 자명한 사실. 잘 알고 있구만. 그러니까 제가 마땅히 보상을 해드리는 것이 맞겠지요. 보상? 오, 공교롭게도 바닷가의 정취와 어울리는 한정판 치즈 캐러멜 케이크가 제 아이스박스에 담겨있답니다. 그게 왜 공교로운 거야? 어? 설마 이걸로 퉁치자고? 마침 그것과 잘 어울리는 홍차도 준비되어 있고요. 안되겠다. 홍차 먼저 붓고 밀크티 부어, 뭐야, 우유 부어야겠다. 이 녀석 안되겠구만. 어때요? 저와 함께 보상을 즐겨보실래요? 그래, 아휴, 나기사랑 이렇게 독대할 수 있는 자리가 또 얼마나 되겠어, 휴가 시간에. 예쁘다, 예뻐. 예쁘니까 봐준다, 진짜로. 물론이지, 잘 먹을게. 그렇게 나기사와 함께 케이크를 곁들인 차담을 즐겼다. 업무 처리, 지, 업무 직후라 그런지 케이크의 맛은 한층 더 달콤했다. 케이크로 퉁치려고 이 녀석. 끝났나?
자, 바로 또 이어서 봅시다. 그러고 보니 선생님, 큰 야자수 옆에 설치된 베이지색 텐트 보셨나요? 지금 발견했어. 깜빡하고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그 안에 있는 것들은 자유롭게 쓰셔도 된답니다. 다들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한 것입니다만 아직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것 같아서. 진짜 뭐 들어있는데, 어? 막 갔는데 마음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랬는데 막 안에 하나코 들어있고 이런 거 아니야? 대체 안에 뭐가 들어있길래? 오! 바로 나오네? 에피소드 이, 물 위에 나기사님. 나기사가 말한 텐트 앞에 도착했다. 대체 이 텐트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걸까? 이랬는데 갑... 나기사 들어있는 거 아니야? 선생님, 저를 마음껏 사용해주세요 이러고? 설마 그러진 않겠지. 텐트를 연다. 왜 뭐 들어있었는데? 서핑보드? 텐트 안에는 서핑보드를 비롯해 바나나보트, 수상스키, 카약 등 다양한 수상 레저용품들이 정리되어 있었다. 아, 까비. 그런데 정말 아무도 안 건드렸구나. 그러게? 바다에 오면은 또 그런 거 한번 타주는 게 또 맛이긴 한데. 아무도 손을 대지 않은 탓에 레저용품들 위에는 먼지만 쌓여가고 있었다. 그래서 괜히 손으로 먼지를 쓸어보다가 어, 서핑 입문, 입문이나 해볼까? 이치카가 또 서핑, 한 서핑 하는데 또 이치카한테 배우러 가야 되나 이러면? 나 서핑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서핑 한참 유행할 때도 안, 안 타봤어. 이 기회에 서핑해야 한번 배워야겠구만. 그렇게 서핑보드를 들고 호기롭게 바다로 향했다. 그런데 왜, 왜, 왜? 뭔 일인데? 아이고. 푸악! 파도를 타기는커녕 보드 위에서 균형을 잡는 것도 어려웠다. 하, 맞아, 이게 제일 어렵다며 사실 처음 배울 때. <laughs> 그렇게 몇 번이나 물속으로 고꾸라졌을까? 선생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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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야!
こんなところで どうなさったんですか？
아니 너무 예쁜 거 아니야?
そんなにぐったりとされて。
<laughs> 숱한 역경을 겪었거든.
ん？もう少し具体的に伺っても？
아니,
海は一歩間違えば危険な事故につながりかねない場所ですから。
그 정도는 아니긴 한데
要領を得ませんね。状況に応じて求められる対応は異なりますので。
그냥 보드 위에서 자주 넘어졌을 뿐이야. 야, 진짜 근데 아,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이거는 이따가 로비에서 한번 봐야겠다.
なるほど。そういうことでしたか。危険な状態ではなかったようで、一安心です。バランス感覚をつかむまでがサーフィンの最初の山場とも申します。最初のうちは誰もが経験することですよ。とはいえ、休憩されるにしても、それではお体が冷えてしまいますね。こちらへどうぞ。温かい飲み物もご用意しておりますので。
서핑보드 위에서? 설마 이거 홍차야? 야, 개 이쁘네 미친. 마침 보온병에 마실 것을 담아왔답니다. 한 모금 드시면 몸이 따뜻해질 거예요. 바다 위에서도 홍차를. 홍차는 아니고 그냥 따뜻한 물이랍니다. 아, 왜? 홍차는 보온병에 담아두면 맛이 변하거든요. 맛이 변한 홍차는 홍차도 아니다. 어. 저는 뭘 하고 있었냐고요? 보시다시피 표류를 즐기고 있었다. 모델 사장 위에서 바닷바람을 맞으며 가만히 수평선을 바라보는 것도 조금 싫증이 나서요. 하지만 헤엄칠 기분은 아니고 가만히 있고 싶은데 가만히 있고 싶지는 않은 이 마음. 선생님은 알고 계신가요? 뭔진 모르겠는데 알 것 같아. <laughs> 고양이 같은 녀석. 선생님이라면 이해해 주실 줄 알았어요. 어쨌든 그런 연유로 이렇게 표류하고 있었답니다. 바다 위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바다가 대신 움직여주니까요. 그래도 결국에는 올바른 선택이었네요. 이렇게 선생님을 만날 수 있었으니까. 어... 웃는 거 봐라. 요망하네. 그렇게 나기사와 바다 위에서 따뜻한 물을 나눠 마셨다. 한번 보자.
오. 야, 진짜 미, 개미쳤네 진짜로. 아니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laughs> 아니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거 의자, 아니 이럴 거면 그냥 보트를 타! 왜 보드를 타갖고 이 녀석이 보드 보트 어? 한 끗 차인데? 아니 여기 공간 뭔데? <laughs> 씨, 잠깐만. 어우 씨. 아니 나기사야. 아니 이게 너무 두드러지니까 더 위험해 보인다 야, 이 액세서리가. 쓰담쓰담 얼씨구 얼씨구 어? 원모는 눈 안 감더니만 아주 그냥 진짜 쓰다듬는 걸 참을 수가 없네. 어? 쓰다듬는 걸 참을 수가 없어 내가. 나기사야. 야, 씨, 무슨 이런 수영복을 입었냐 너는? 어?
こんなところでどうなさったんですか？そんなにぐったりとされて。
이게 개발트리아의 신사력인 건가? 이게 신사력이라는 건가?
ん？もう少し具体的に伺っても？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오네.
海 は一歩間違えば危険な事故につながりかねない場所ですから。
볼 때마다. 아니 지금 파도에 맞춰서 살랑살랑 흔들리는 것도 진짜 미칠 것 같은데. 아니 파도에 맞춰서 저건 왜 흔들리냐고. 어?
要領を得ませんね。状況に応じて求められる対応は異なりますので。とはいえ、休憩されるにしても、それではお体が冷えてしまいますね。
와, 진짜 예쁘다. 진짜 말이 안 나온다.
こちらへどうぞ。
말이 안 나와.
温かい飲み物もご用意しておりますので。
자기도 이제 외모는 안 꿀린다 이거야. 어? 나기사가 지금 나도 외모 꿀리지 않는다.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선생님, 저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응? 뭐야, 바로 들어가네? 에피소드 쓰리, 석양에 물드는 날개. 조금 전 받은 메시지가 신경 쓰여 나기사를 찾았다. 그런데 나기사의 모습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전화도 메시지도 받지 않고. 그러고 보니 저쪽은 아직 안 찾아봤던 것 같은데.
오, 오. 해변길을 따라 나기사를 찾아 나섰다. 이 녀석 어디 간 거야? 어? 그렇게 얼마나 달렸을까? 어? 나기사의 뒷모습이 보여서 걸음을 멈췄다. 나기사? 뭐해 여기서 혼자, 어? 왜 혼자 석양을 바라보면서 앉아있어? 선생님? 어떻게 여기까지... 제가 걱정돼서 찾아오셨다고요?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으셨는데 안 그래도 지금 돌아가려고. 어디를 가고 싶은데? 예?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함께 가줄게. 역시 선생님의 생각은 종잡을 수가 없군요. 도망친 학생을 잡으러 오신 줄 알았더니 오히려 도망을 도와주시겠다니. 나기사와 도피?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어디로 가고 싶었던 것뿐이지 어디로 가고, 어딘가로 가고 싶었던 건 아니니까요. 아... <laughs> 말하고 보니 무슨 가출 청소년의 변명 같네요. 뭐 지금까지 거의 감금되어 있다시피 했으니까 뭐. 틀린 말은 아니지. 그것도 그렇긴 하네요. 오늘 일정의 마지막 날인 것 아시죠, 선생님? 오, 이제 내일이면 저는 돌아가야 한답니다. 휴가의 마지막을 만끽하는 거야? 썬베드에 누워있는 나기짱에서 티파티의 호스트 키리우지 나기사로 그 일률적인 일상으로 그 사실이 어쩐지 조금 귀찮아져서 무작정 도망쳐 왔습니다. 떨어지는 태양을 쫓아서 무조건 서쪽으로, 서쪽으로. <laughs> 야, 너 진짜 왜 이렇게 충동적이었어 갑자기? 어? 휴가의 마지막 날이겠다. 바다에도 왔겠다. 햇살은 따갑고 날씨도 좋겠다. 그래서 그냥 무작정 기분 따라 아무도 없는 곳으로 온 거야? 물론 당연하지만 저의 책임을 방기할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누리는 권리가 제가 지고 있는 책임에서 나온다는 것은 확실히 알고 있으니까요. 호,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그래서 선생님께도 걱정하지 말아달라고 모모톡을 보내드린 것이고요. 오히려 그게 더 걱정되는데. 그래도 그렇지만 역시 음 아니에요. 예, 돌아가야죠. 하물며 태양조차도 매일 같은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데 저희가 여기 계속 머무를 순 없는 노릇이죠. 호, 자기를 지금 태양에 비유하는 거야, 나기사? 하긴 뭐 따지고 보면은 나기사는 트리니티의 태양 같은 존재긴 하지. 하지만 반복되는 하루들이라 해도 매일매일의 내용은 바뀌잖아? 하, 그것도 맞네요. 아, 선생님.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지금. 일요일 저녁에 느끼는 감정들이잖아. 약간 월요병 직전의 느낌이잖아. 근데 하물며 휴가 마지막 날은 얼마나 또 심하겠어. 모든 직장인들의 서름이잖아, 이게 또. 어? 휴가 마지막 날에, 아씨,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또 휴가 갔다 오면 업무 이만큼 쌓여있잖아. 매일 또 잔뜩 쌓여있고. 아무리 같은 부서 사람들한테 조금 나눠주고 왔다고는 하지만 자기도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이 있을 거 아니야. 아오, 나기야, 너 고삼인데 왜 직장인의 서름을 벌써부터 겪고 있니 너가? 어? 어쩌면 매일매일이 똑같은 것이라고 멋대로 규정지은 것은 저일지도. 그리고 설령 정말로 반복되는 하루하루라 해도 이렇게 가끔 선생님이 찾아와 주신다면 뭐 그건 그것대로. 어, 이 표정 뭐야, 씨. 어쩔 수 없군요 라는 이 표정 뭐야, 어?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겠군요 라는 이런 어쩔 수 없다는 표정. 아, 진짜 나기사 만세다. 네가 최고야. 고생 많다 나기야. <laughs> 카이레 마셔 센세. 언젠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기 위해. 하, 좋은 말이다. 그래, 휴가를 바라보고 또 열심히 일하는 거지. 쓰담쓰담 해주고 싶다. 나기사 보니까. 왜 시선밖에 없지? 아, 그래 그래. 아, 진짜 이게 수영복 복장을 보면은 너무 와씨, 와우씨, 야 이래도 되나? 어, 진짜 신사들이네. 나도 신사가 되어가는 건가 싶다가도 인연 스토리를 보면은 진짜 다 애들이야, 애들. 이런 거 보면은 어? 쓰담쓰담을 안 해줄 수가 없습니다, 진짜로. 쓰담쓰담을 안 해줄 수가 없어. 아유, 고생이 많다 나기야. 선생님, 혹시 낚시할 줄 아시나요? 어, 대충은? 그럼 혹시 저 좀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나기사가 낚시를 한다. 에피소드 사, 어로의 정취. 야, 여긴 또 어디야? 티파티 전용 수영장? 잠깐만, 야, 수영장에서 낚시를 한다고?
나기사가 있는 수영장으로 향했다. 그런데 왜 낚시로 운을 띄워놓고 수영장으로 부른 걸까? 그니까. 선생님, 이쪽입니다. <laughs> 진짜 아, 개멋있네. 개이쁘다 진짜. 이렇게 빨리 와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 선생님께 도움을 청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일단 여기 수영장 안을 좀 들여다보아 주시겠어요? 안에? 누가 물고기 풀어놨나 설마? 얘 표정도 안 좋은 거 보니까 왠지 느낌이 쎄하다. 수영장 물속을 들여다본다. 물고기? 진짜 물고기가 있네? 수영장 물속에는 수십 마리의 물고기가 헤엄치고 있었다. 누구야? 누구야 진짜? 개엔나도 아니고 어? 자, 이 아이들을 이제부터 낚싯대로 하나하나 건져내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혼자 잡기에는 조금 수가 많아서 부득이하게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대체 누가 수영장에 이런 짓을... 야, 니네 수영장은 약품 처리도 안 하니? 어? 아무리 트리니티의 수질이 깨끗하다곤 하지만 기생충들은 수질을 가리지 않는다고. 대체 누가 이 수영장에 이런 짓을... 좋은 질문입니다, 선생님. 어? 나기짱! 왜 그랬어? 뭐라고요? 네, 제가 수영, 제가 수영장에 물고기들을 풀어주었습니다. 정확히는 수행원분들께 부탁해서 한 것이긴 한데 어째서? 진짜 물가의 정체. 그럴 수 있지. 아, 그래. 아유, 수영장에 약품 처리 안 한 게 어디야 진짜. 어? 나기야, 물고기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어? 낯선 환경이라고. 다음부터는 자중하자. 나기, 나기야. 선생님이랑 다음에 계곡 놀러 가자. 선생님이 아주 좋은 곳 알고 있어. 그리고 중요한 건 물고기가 아닙니다. 이걸 먼저 봐주세요, 선생님. 선생님의 안목이라면 단번에 알 수 있으시겠죠? 뭔데? 뭐가? 제가 얼마나 고심해서 이 수영복을 골랐는지 말이에요. 어? 갑자기? 헌데 이렇게 어렵사리 고른 수영복을 단지 며칠의 휴양을 끝으로 다음 여름까지 옷장에 봉해두어야 한다니.
순간 수영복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느낀 것입니다. <laughs> 야, 니들 진짜 친구 맞구나? 어? 아니, 세이야도 얼마 전에 어 수영복 입는 거 옷장에 박아놓는 거 아깝다고 수영복을 입고 샬레로 찾아오질 않나. 차 타고 선생님을 차 타고 납치해가질 않나. 야, 똑같다. 니들 그냥 똑같아. 그냥 니들 셋이서 수영복 입고 나 납치하러 와. 그럴 거면은 어? 한껏 어울려 줄 테니까 이 녀석들아. 그럼 그냥 수영을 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 수영은 업무와 병행할 수 없습니다, 선생님. 아, 그러니까 수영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구나, 나기사. 아유, 헤엄치면서 서류에 날인을 할 순 없잖아. 그치. 젖지 않는 종이로 서류를 출력해달라고 하는 건 또 월권 행위니까. 그게 또 무슨 돈지랄이여. 물속에서 움직이는 거 않고. <laughs> 어? 뭔 소리야. 낚시는 업무와 병행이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근에 서식하는 물고기를 수배해 세팅을 하긴 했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혼자 다 잡기엔 물고기들이 너무 많아서, 그러다 보니 자동차 배터리를 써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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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뭐 우리가 잡는 물, 잡아놓은 물고기는 뭐 그러려니 할 수도 있지만 이 녀석아 물고기의 생명도 존중해주지 않을래? 얘네는 무슨 날벼락이야 이 녀석아. <laughs> 미치겠다 진짜로. 어? 정확히 어떻게 써야 할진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건 쓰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해. 어? 역시 저와 선, 생각이 비슷하시군요. 그럼 어떠세요, 선생님? 저와 함께 어로의 정취를 느껴보지 않으시겠어요? 아유, 그래. 뭐 일부러 그랬겠지, 나기사가. 잘했어. 앞으로는 이렇게 물고기 풀어놓지 않아도 돼. 선생님이 다 해줄 테니까. 그렇게 세상에서 제일 호화로운 인공 낚시터에서 낚시를 즐겼다. 이후 수영장에서 모든 물고기들을 건져낸 뒤 잡아뒀던 곳에 다시 풀어주었다. <laughs> 진짜 어로의 정취만 딱 느꼈네. 낚시터요, 여기가 완전. 나기사 귀여운 장난이었네. 한순간에 일탈이었어. 어? 끝났구만, 나기사 인연스토리. 너다운 생각이었다. 너다운 생각이었어. 그래도 나기사가 조금 벗어난 느낌이 들죠. 약간 업무의 압박감에서. 예전에는 진짜 막 품위까지 지킨다고 어, 집무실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는 행동들도 많이 보였었는데 지금은 조금 유연하게 업무를 또 처리를 하고 있네, 애가. 어. 애가 많이 바뀐 것 같아서 약간 부담감에서 어느 정도 해방된 것 같아서 보기가 좋네요, 나기사가.
귀여워. 아유, 이러니 우리 학생들 또 안 이뻐할 수가 없지. 센세가 에덴 조약에서 의심한기라고 한 거 너무 미안하고 앞으로 우리 잘 지내보자. 나기나기짱. 알겠지? 센세가 많이 사랑해.